올 한 해 정말 많이 애썼습니다. 그죠? 우리들 모두에게 일단은 <laughs> 격려의 박수를 보내고 싶어요. 정말 정말. 아, 솔직히 아이들도 너무너무 힘들었죠. 근데 엄마들도 그 못지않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기사를 보거나 아니면 뭐 유튜브 영상을 보면 자주 떠오르는 단어, 바로 학습 격차. 어, 이 말이 우리에게 굉장히 부담을 주더라고요. 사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처럼 그래도 공부 많이 하는 부모도 이런 부담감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직장 이제 다니면서 아이들 지금 케어하고 있는 어, 엄마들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심리적으로 마음이 무거울까요?
하고 있습니다. 등교하는 날보다 원격 수업을 하는 날이 네, 상황이 이렇다 보니 학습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그런 생각을 사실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올해의 그 약간 키워드로 계속 뭐 이제 나오는 게 학습 격차인데, 이 학습 격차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서울의 한 초등학교. 기초학력이 부족한 학생들을 세네 명씩 모아서 반을 꾸렸습니다.
그래서 음, 학습 격차가 정말인가?
등교 수업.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학습 격차가 있는데 벌어졌는데 이게 이상한 일인가? 를 한번 생각해 봤고, 그리고 학습 격차에 대해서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신경을 써야 하나? 그리고 내년에, 내년 상황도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내년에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라는 내용을 가지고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사실 학습 격차는 어, 맞는 것 같아요. 어, 왜냐? 증거 자료로 생각해 보면 학교에서 얼마 전에 아이가 받아온 알림장에 음, 나눗셈, 나눗셈 배울 때 하, 어머님 나눗셈이 잘 안 됩니다. 집에서 좀 더 봐주십시오. 그리고 정말 안 되면 학교에서 남겨서 나눗셈을 좀 가르치겠습니다. 이렇게 온 거예요. 어, 진짜 저 충격받았어요. 놀랬어요. 그런 아이들이 반에 몇 명씩 있다는 거예요, 지금. 어, 저희가 아시겠지만 교육열이 낮은 지역에 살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런 지역에서도 아이가 벌써 연산이 안 되는 부분이 생겨버렸구나 해서 좀 충격을 받았고, 또 하나는 어, 교사 유튜버들을 많이 보시잖아요. 보시면 맨날 학습 격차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잖아요. 음, 이제 중위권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상위권, 하위권은 나눠졌다. 여기에 더해서 뉴스 기사들에서도 그런 내용들을 쏟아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일단은 학습 격차는 정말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 두 번째는 자, 학습 격차에 대해서 저는 사실 이 격차가 벌어지는 거에 대해서 이상하냐? 일단 기본적으로 개인적으로는 이상하지 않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렇지만 코로나 상황이 이 격차를 벌린 거는 분명하다. 근데 학습 격차만 있는 거는 아니고 사실 개인의 뭐 예를 들어서 성향에 대한 차이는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성격도 당연히 다르지만 능력면도 다르고 관심사도 다르고 이런 것들 때문에 격차는 기본적으로 있어요. 어떤 과목의 격차도 있고 경제력의 격차도 있고 저는 집안의 분위기나 상황의 격차도 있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그런데 그 이런 격차가 음, 기존에 있는 것도 생각을 해보면 이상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제기하는 문제는 코로나 상황에서 어, 어쩌면 케어가 좀 더 되었을 아이들이 이제 어떤 상황에 내몰리면서 이렇게 격차가 더 벌어지는 거죠. 그건 분명히 있잖아요. 학교에 갔었으면 학교에서 적어도 다섯, 여섯 시간을 보내면서 아이가 그 격차를 줄여나갈 수 있었는데 그 시간을 많이 못 보내면서 집에서 있다 보니까 케어가 안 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격차가 벌어질 수밖에 없죠. 근데 되게 우스갯소리로 저는 쌍둥이를 키우잖아요. 초등학교 삼 학년 쌍둥이인데도 집안 내에서 똑같이 가르치고 똑같이 태어나서 사실은 환경도 똑같은데 개인 격차가 있더라고요. 코로나 지금 상황이 생기면서 온라인 수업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주 삼 회씩 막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하는데 아이가 스스로 집중을 안 하면 격차가 <laughs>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 이게 개인 격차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 이 격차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면 신경을 너무 많이 써야 되나? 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답은, 그래, 학습 격차는 아까 그 개인의 격차도 있어서 집안에서도 벌어진다고 했잖아요. 학습 격차에 대해서 내가 어, 너무 많이 신경을 쓰고 스트레스 받지는 말자라고 생각했어요. 어차피 저희가 중학교 이 학년 정도 가야 적어도 학교 성적이 나오잖아요. 지금은 옆집에 누구 친구가 뭐 영어 레벨이 이렇더라, 수학은 막 선행 이만큼 나갔더라, 뭐 어떤 애는 굉장히 이런 얘기를 들어도 솔직히 그거에 휘둘릴 필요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는 검증된 자료로 하나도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격차에 대해서 신경을 쓰다 보면 오히려, 어, 공부를 하면서 계속 스트레스를 받을 거니까 차라리 그러기보다는 우리가 일단, 어, 이게 뭐 좋은 기회는 전혀 아닙니다만 그냥 상황이 똑같이 주어졌으니까 일단 그냥 매일매일 성실히 해나가는 거, 그리고 뭐 최상위권이 되고 싶잖아요, 누구나. 되기 위해서 그냥 격차에 대한 신경을 끊고 우리 아이가 그 전, 어, 날에 비해서 조금 더 발전했는가, 성실하게 하고 있는가, 어, 열심히 나아가고 있는가, 이거에 좀 더 포커싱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생각해 본 거는 이거예요. 우리가 그러면 내년에, 어, 어떻게 해나가야 되지? 어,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올해는 사실은 되게 혼돈, 진짜 카오스 뭐 이런 단어들이 떠오르는데, 어, 많이 힘들었어요. 계속 이렇게 괜찮았다, 안 괜찮았다 이걸 계속 반복하면서 안정성이 없는 게 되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어, 그 다음이 보이지 않는 거, 이 답답함이 계속 있었는데 지금 상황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연말로 다가가고 있잖아요. 내년에 어떻게 될까요? 백신 얘기가 있어도 비슷한 상황이 계속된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상황에 대해서는 저는, 음, 모두 그냥 일희일비 하지 말자.
그냥 마음을 아, 이렇게 됐을 때는 또 이렇게 해나가면 되지. 또 이렇게 상황이 바뀌었네. 학교 자주 오라고 하네. 그럼 가면 되지. 그리고 어, 집에서 어, 라이브로 바뀌었네. 내년에는 아무래도 라이브 수업을 좀 더 많이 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온라인 수업을 많이 이제 하는 경우에는. 그럼 라이브로 아이가 익숙하게 해주면 되네. 왜냐면 우리 아이만 겪고 나만 겪는 일은 아니에요. 모두가 겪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매일 실력이 어, 쌓인다라고 생각하고 집 밖에 많이 못 나가면 아, 독서를 좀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으로 생각의 전환을 하고 좀 어쩔 수 없이 긍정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 이 상황에 좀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이제 만약에 학원을 못 가는 상황에선 또 어떻게 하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의견들이 많이 나올 텐데, 좀 저는 내년에 아이가 어떤 학년이더라도 하나에 너무 치중하지는 말고 아이의 약간 수준이나 인지 발달에 맞춰서 골고루 학습을 시키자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학습적인 면에서는. 그래서 어, 조금 제가 이제 생각한 거는 저희가 계속 굉장히 중요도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고 각 파트별로도 많이 이제 영상들을 어, 만들어가면서 들었던 생각은, 초등학교에는 그래, 우리는 일단 독서는 가장 베이스에 두자. 그게 한국어 독서든 영어 독서든 독서는 정말 어, 학년별로 퍼센트는 다르지만 가장 중요한 거다 어, 라는 생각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뭐 수학 공부는 어떻게 해? 수학년, 수학은 아까 구멍이 이제 많이 나는 친구들이 생겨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가 이렇게 확 벌어졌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아래에 있든 위에 있든 어쨌든 차분하게 내년에는, 올해는 좀 들쑥날쑥 하셨을 것 같아요. 마음에 <laughs> 저도 그렇고 감정이 이랬다 저랬다 해서 좀 열심히 했다가 어쨌든 아, 이거 하면 뭐하나 이런 생각이 막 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마음 다 버리고 그냥 어쨌든 미래는 오고 음, 진행이 되니까 수학도 좀 재학년에 심화까지는 좀 탄탄히 해나가면서 선행이 가능한 친구는 또 선행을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해나가면 어떨까? 그래서 구멍이 나지 않게 하는 거. 수학은 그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 다음 단계를 이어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 단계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영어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개인 수준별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니까 영어는 굉장히 꾸준하게 하루 목표량을 정해서 하루하루 계속 해나가는 거. 사실 한국어도 마찬가지지만 언어는 매일매일 조금씩 해나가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활동이라는 생각을 오랜 영상을 하면서 들었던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 어떨까? 그래서 이제 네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올 한 해 사실 이제 연말 이렇게 다가오고 하니까 마음이 또 심란하기도 하고, 어, 내년 계획도 세워야 되는데 계획이 잘 안 서기도 하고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그래서 그 학습 격차라는 말은 이제 내 머릿속에서 그래, 학습 격차가 벌어지면 그래, 우리 아이는 더 잘하게 만들면 되는 거야 라고 그냥 마음을 먹고, 좀, 음, 하루하루 성실히 해나갔으면 어떨까. 그리고 주변의 말에 너무 많이 좌지우지 되지 말고 중심을 잡는 일, 그게 지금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상황이 주변에서 음, 저도 그렇지만 최근에 저희 학교에서도 확진자가 있었고 다른 데서도 막 나오고 이제 정말 밀접하게 와버렸잖아요. 이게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는 상황인데 그 평정심을 찾아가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 정말 유의하시고, 어, 마음 평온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아이들 학습도 그냥 아이의 발전을 위해서, 내 발전을 위해서, 어, 성실하게 해나간다, 요런 마음으로 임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도 그 마음을 갖기 위해서 사실, 어, 좀 이렇게 <laughs> 마음을 좀 다져봤던 것 같습니다. 같이, 어, 열심히 내년에도, 음, 즐겁게 그리고 또 성실하게 해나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Power, power made things. So, solar panel, use solar panels. Store is stored in a battery. Technology, solar panel technology.